박수홍 가족 과거 이야기 모음. 서울 마포구 공덕동에서 태어난 대한민국의 코미디언이자 유튜버입니다. 최근에는 다홍이라는 아주 귀여운 고양이와 함께 또 다른 전성기를 맞게 되었는데요. 다홍이의 인스타나 유튜브 채널도 만들었답니다. 그는 삼 형제 중 둘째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이때 형제들에게 치여서 부모님께 사랑받기 위해 크고 작은 심부름을 일부러 많이 했다고 해요. 본인은 큰형이나 막내 동생 틈에서 어떻게든 사랑받으려고 자신의 심부름한 건데요. 부모님은 그것도 모르고 심부름을 시킬 일이 있으면 늘 수홍아 하고 박수홍을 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일화도 있습니다. 박수홍의 어머니께서 두부 심부름을 시켰는데 당시에 어린 수홍은 첫사랑의 부모님이 일하는 가게로 일부러 갔다고 해요. 문제는 그곳이 가는 데만 이십 분이 걸리다 보니 왕복으로 사십여 분이 지체된 상황이었어요. 어머니는 너무 화가 나서 두부를 박수홍의 얼굴에 던지며 두부를 만들어 온 거냐며 소리쳤다고 해요. 박수홍은 너무 속상해서 슬펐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어머니가 삼 형제를 기르느라 고생이 많으셨고 강하게 키우려고 그러신 것이었다고 어머니를 두둔했습니다. 그리고 중학생 때는 가세가 기울어 집이 많이 힘들었는데요. 이때 부모님 앞에서 재롱을 부리며 내가 꼭 성공해서 세계 일주를 보내드리며 반드시 호강시켜드리겠다고 매일 말했다고 합니다. 정말 효자이지요? 나중에는 실제로 부모님을 해외여행 보내기도 했지요. 한편 본인은 유치원을 못 나오고 형과 동생만 유치원을 나왔다는 이야기도 한 적이 있어요. 부모님이 자신에게는 투자를 안 했다고 호소했죠. 그러나 박수홍이 돈을 많이 벌고 나서는 아버지가 우리, 우리 아드님이라고 불렀고 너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될 인물인 줄 알았어 라고 극찬하셨다고 합니다. 즉 박수홍의 말에 따르면 둘째로 태어나 장남도 막내도 아니기에 순서가 많이 밀렸는 커서 돈을 많이 벌고 나니까 부모님 마음속에 자신의 서열 일 위가 된 것 같다고 내심 뿌듯해하면서 과거의 서름을 지우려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이외에도 박수홍의 어린 시절에는 가슴 아픈 일화가 많은데요. 형이 빚을 지면 가족들, 특히 수홍이 많은 뒷바라지를 했던 점, 또 삼십이 세인 수홍이 반찬 투정을 하며 카레를 먹고 싶다고 하자 엄마가 일주일 내내 카레만 준 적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홍이 몸에서 카레 냄새가 나는 것 같다고 하자 어머니께서는 너희 아빠도 안 하는 반찬 투정을 하냐며 돈 번다고 유세 떠냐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머니는 삼 일간 단식 투쟁에 들어갔죠. 결국 박수홍은 무릎을 꿇고 어머니께 사과했다고 합니다.
또 박수홍이 독립을 하자 그 밑에 집으로 이사온 것도 사람들을 경악하게 만든 일화였습니다. 그리고 박수홍이 일에 지쳐 빈집에 들어와 라면을 먹고 있는데 가족들은 수홍의 카드로 고기 외식을 하러 나간 이야기도 박수홍 스스로 말한 바 있지요. 이때 가족들은 집에서 기르던 개도 데리고 나갔다는데요. 박수홍은 그때의 일화를 이야기하며 그 개는 식구니까요 라고도 씁쓸하게 덧붙였다고 합니다. 참고로 현재 그의 나이는 오십 세입니다. 워낙 동안이라 그렇게 안 보는 분들이 많은데요. 잘생기고 키도 큰 그가 여태 결혼하지 않은 이유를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도 슬픈 일화가 있는데 박수홍이 정말 사랑했던 여자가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가족들이 반대해서 가슴 아프게 헤어진 적이 있다죠. 이 사건은 그에게 큰 트라우마로 남았습니다. 효자인 박수홍이었기에 가족과 사랑하는 여자가 다투고 있는 모습을 더는 볼 수가 없었습니다. 나중에 어머니는 당시 사건을 이야기하며 마음 아파하는 아들을 보며 정도로 상처받았을 줄은 몰랐다고 본인도 슬퍼하셨습니다. 현재 박수홍은 큰 형과 큰 갈등을 벌이고 있습니다. 사실 오래전부터 박수홍은 큰 형에게 돈을 맡기고 있어서 자신의 돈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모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백억대 자산을 가져갔다고 하니 박수홍으로서는 화가 날만한 일입니다. 어릴 때 일화들을 들어보면 그는 참 가족을 위해 헌신하는 효자 아들이었는데요. 지금 큰형과의 불화 때문에 속상한 와중에도 부모님이 많이 힘들게 더 걱정이 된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부디 큰형에게서 벗어나 더는 돈을 착취당하지 않고 다홍이와 함께 꽃길만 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늘어 혼자서 어 가족들을 지켜야 되니까 꼭 부담감이 있어서 아기 사람이 돼서 총무라우 인생이 무너지는 경험을 했어요. 태어나서 가장 힘든 한 해를 보냈고 심지어 죽음까지 생각했다는 한 방송인의 고백이 네티즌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엄청난 우울증에 사람감까지 믿지 못하는 상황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 원인이 매우 충격적입니다. 다루마 잉크의 가족들이 업주 가족들이 그를 착취했다는 충격적 폭로가 등장한 건데요. 미운 오리 새끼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얼굴이 알려진 가족도 있었기에 네티즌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피플박스가 알아보았습니다. 일. 유튜브 댓글을 통해 방송인 박수홍의 가족에 대한 충격적 일화가 밝혀졌는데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박수홍은 삼십 년 평생 미림기획사 소속으로 활동했는데요. 삼십 년 전 일이 어떤 형을 데려와 자신의 매니저를 시켜주었습니다. 그때부터 박수홍의 출연료와 그가 보는 수입은 모두 형과 형수가 관리하였는데요. 박수홍이 버는 모든 돈은 그들과 조카들의 생계가 되었습니다.
형의 가족은 돈줄이 끊기는 것에 대해 극도로 불안감을 느껴 박수홍의 결혼을 적극 반대했죠. 그들은 형식상으로만 엔터테인먼트 회사를 운영하였고 박수홍에게 계약금과 치료를 제대로 지불하지 않았습니다. 가족이라는 변이로 노예처럼 그를 착취하고 뜯어먹은 것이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박수홍 앞에서는 그가 버는 돈을 다 지켜주고 자산을 모아주고 불려준다며 항상 이야기하고 살았다는 것인데요. 돈을 쓰지 않는 척 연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것을 믿고 살았던 박수홍은 후에 자신의 통장과 자산 상황을 확인했을 때 모두 형과 형 소속 카드를 이름으로 배어있는 것을 모았다고 하는데요. 계약금 통한 미지급 출연료가 무려 백억이 넘으며 지금 그들은 어마어마한 자산을 가지고 도망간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십구일 박수홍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해당 이야기는 사실이라고 글을 남겼는데요. 그는 내 노력으로 일궈온 많은 것들이 내 것이 아닌 것을 알게 됐다. 이 큰 충격을 받고 바로잡기 위해 대화를 시도했지만 현재까지 오랜 기간 동안 답변을 받지 못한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박수홍은 그동안 벌어진 모든 일들에 대한 객관적인 자료를 확보하고 다시 한번 대화를 요청한 상태라고 하는데요. 마지막 요청기에 이해도 나지 않으면 더 이상 그들을 가족으로 볼 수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유대의 가족들이 박수홍에게 했던 그 각 만행은 계속해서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